지역 이슈를 속시원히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2022년 새해 처음으로 인사드리는데요. 올해도 우리 지역의 이슈들 놓치지 않고 열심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이슈는 부천 오정군부대 이전 문제입니다. 오정군부대가 부평 일신동으로 이전하면서 부평구와 1년 가까이 줄다리기를 해왔는데요. 지난해 말 부평구가 심사숙고 끝에 허가했습니다. 주민들의 반발이 큰데요. 군부대 이전 배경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할 두 분 소개합니다. 이도형 청운대 연구교수 그리고 박정산 부천시 의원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네.
반갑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지금 저 부평구에서 오정군부대 이전과 관련돼서 고민이 많았어요.
네.
그리고 지난해였죠. 1년여 만에 고민 끝에 건축 허가를 내줬어요. 일단 이 배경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부천시에서 2020년 12월 달에 신청했던 건축 및 토지 형질 변경 허가에 대해서 지난 23일 부평구에서 1년 이상 보완 요청 끝에 조건부 승인 통보를 했는데요. 이에 따라서 오정동 공병단과 시설단 등 12,600제곱미터의 규모의 군부대 시설이 일신동 17사단 인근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그동안 부천시는 1년 동안 10번에 걸쳐서 건축허가를 신청을 했었는데요. 하지만 부평구는 지역 주민들의 반발과 또 부천시의 일방적인 행위를 이유로 해서 9차례나 보완 요청을 해왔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주민지원 사업비 40억을 부평구로 납부하는 것을 조건으로 해서 허가 처리하기에 이르렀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동안 주민들의 반대로 인해서 1년 동안 끌어왔던 부천시와 갈등이 일단락됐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되면서 헬기 이전 등, 아니, 헬기 부대 이전 등 지역 현안 해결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좀 전망이 됩니다.
네. 지금 이제 허가가 나기 전에 어떤 요구사항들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잠깐 해주셨는데 승인 거부를 오래 해왔단 말이에요.
네. 오래 했었습니다. 네.
뭐 행정소송 기사 이슈도 있었고, 자, 그걸 좀 자세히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왜 이번에 그러면은 1년에 걸쳐서 허가를 했느냐에 대한 이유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예.
부평구 입장에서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여러 번 알려진 바대로 건축 허가를 장기간 아무런 이유 없이 불허했을 경우에는 이제 법률 위반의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부천시가 행정심판 등 각종 행정소송, 소송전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부평구가 만약 계속 거부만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네. 예.
처리 기간이 무려 지금 300여일 이상이 지난 상황이었었고요.
예.
주민 청취 기간까지 완료한 상황에서 더 이상 부평구 입장에서는 끌었다가는 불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또 만약에 부천시가 행정심판 소송을 제기해서 승소했을 경우, 부평구가 패소했을 경우에는 부평구 입장에는 10원 한 푼 받지 못하고 오정동 군부대를 이전 받아야 되는 최악의 상황까지 놓일 수도 있기 때문에 현실적 이익이라고 실익이라고 볼 수 있겠죠. 40억 원을 받고 군부대 이전안을 하는 거에 대한 것이 합리적이다라고 좀 판단을 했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부평구가 국방부와 인천시를 설득해서 헬기부대 이전에 대한 전향적 태도 변화를 지금 이끌어낸 상황 아니겠습니까? 헬기부대 이전 타당성 용역을 하기로 결정을 한 상황에서 이런 것까지 다 반영을 해서 이번에 긍정적인 허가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을 해서 허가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사실 부평구 쪽 시각에서의 해석이라고 또 이해할 수 있는데 부천시에서도 사실 걱정 많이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주민들에게 좀 감사를 드리고요.
예. 예.
오정동 이제 군부대 개발 사업은 2019년부터 부천시가 추진해서 2026년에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했던 사업인데, 그거에 이제 그 부평구청에서 건축 행위 허가가 이제 불허되면서부터 이게 문제가 된 거거든요. 그렇지만은 실질적으로 깊은 내면을 보면 사실 우리 부천시 같은 경우는 7.6% 면적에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오정 군부대가 뭐 남양주도 가고 서울 강서구로도 옮기고 그러는데 부평구에 이제 그런 면적인데 실질적으로 주민들은 이제 부천시 오정 군부대 이전 문제가 훨씬 크게 확대가 됐던 것이죠. 그렇지만 부평구 입장에서도 3보급단도 있고 예비군 훈련장들 여러 개 이제 부대가 동시에 들어가게 될 건데, 그렇지만 이제 우리 부천시가 주민들의 반발로 인해서 우리 부천시 군부대 이전이 늦어지다고 그러면 부천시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업 시행자 네오시티가 또 부평구와 협의도 하고 주민들하고도 협상을 해서 주민들이 원한 부분을 수용을 함으로써 부평구가 이제 전적으로 수용을 하고 이제 건축 행위 허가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예. 사실 이제 지방선거가 다가오면서 이 이슈는 또 리스크일 수도 있고 또 득이 될 수도 있는데 뭐 작용을 했겠죠?
일정 부분 작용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건 좀 부천시하고 부평구하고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부천시 입장에서는 이번에 이제 건축 허가가 이제 또 부천 입장에서는 상당히 선거 전에 있어서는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부평구 입장에서는 꼭 그렇지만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부평구청장 입장에서는 군부대 이전을 반대하는 주민들이 지금 어쨌거나 현존하고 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소송전으로 가더라도 강대강으로 가는 게 건축허가를 해주지 않아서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주민들을 위해서 군대 이전을 받지 않겠다, 건축허가를 해주지 않겠다, 소송에 간다 하더라도 선거 전략적으로는 그렇게 불리하지 않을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부평구에서 건축 허가를 내줬다는 것은 정치적 셈법, 유불리를 따졌다기보다는 다소 불리한, 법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 부평구가 취할 수 있는 최대한 이익을 받을 수 있게끔 합리적 결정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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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부평구를 설득하는 과정에서 부천시가 제공한 것들도 있지요.
네, 있습니다.
예, 어떤 내용들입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clears throat> 우리 부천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떤 행정적인 지원을 적극적으로 하기로 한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사업 시행자가 사업이 길어지면 여러 가지 이제 손실 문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우리 부천시는 사업 시행자에게 어떤 특정의 인센티브를 제공할 수도 있는 그런 여력을 남겨주고 국방부랑 협의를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런 관련된 내용들을 가지고 부평구하고 협상을 했고, 부평구가 또 주민들하고 10번의 공청회와 설명회도 했었고, 우리 부천시도 2번이나 참석을 해서 우리 부천시의 입장도 전했고 사업 시행자들이 또 의견을 전달했고, 그래서 주민들이 결국은 이제 어느 정도 수용이 됐기 때문에 이게 처리가 되지, 그렇지 않았다 하면은 결국은 마지막에는 행정소송까지 갈 수도 있던 사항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제 국방부, 인천시, 부평구, 부천시 사업 시행자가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서 만들어내는 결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일단 아까 부평구에서 걱정했던 시선도 잠깐 들었었는데 부천시 입장에서는 사실 추진하는데 큰 문제는 없었어요. 근데 40억의 지역발전기금을 마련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이제 계획대로 사업이 진행이 안 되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사례들도 이제 보고 이제 그런 검토를 했겠죠. 그런데 전국적으로 이제 이 부평구의 부대 이전뿐 아니고 이렇게 부대 이전 사업들이 몇 군데도 쭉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예들을 살펴보니 보편적으로 사업 시행자가 거기에 인센티브 제공을 하고 주민들의 반발을 무마했던 대부분의 그런 예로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기준 삼아서 사업 시행자가 이제 제시를 했던 거죠.
예.
자, 상생지원금 형태로 해서 우리가 현금으로 부평구에 기부를 하겠다. 그러면 부평구가 주민들하고 협의를 하고 주민들이 그거를 수용하는 선에서 정리하는 걸로 이렇게 된 거죠.
40억은 그러면 어떤 목적으로 쓰이게 될까요?
그 부분은 이제 전적으로 이제 부평구에 일임을 했고요. 주민들이 원하는 뭐 주민 편익시설이라든지 아니면은 주민들과 상생할 수 있던 여러 가지 사업들은 부평구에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주민들하고 협의해서 그거는 이제 그대로 부평구가 처리하는 걸로 이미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일단 부천에서는 이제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이게 어떤 금액의 규모나 아니면 지금 적절한 제안과 어떤 그 규모, 어떤 지원이라고 보십니까?
일단 군부대 이전을 반대하는 지역 주민들의 가장 큰 요구사항이 바로 이제 헬기부대 이전 다음으로 큰 게 바로 피해 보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지난 12월 달에 구청장과 구민들과의 대화에서 주민들이 당초 30억 제시된 금액에서 40억으로 상생지원금을 확대해달라는 요청이 있었거든요. 그 요청을 충족했다는 점에 있어서는 일단 부평구 입장에서는 소기의 성과를 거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당초에는 부천시가 사업을 시행한 후에 기부채납하는 형식으로 30억을 주기로 했었거든요.
예.
하지만 이번에 40억으로 확대하면서 또 변경된 사업비를 부평구로 직접 바로 주는 형식으로 변경했다는 것 역시 부평구 입장에서는 협의를 잘했다, 협상을 잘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부평구와 부천시 두 지자체가 서로 한 발씩 서로 양보하고 상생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점에 있어서 상당히 바람직하고 모범적인 사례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이제 상생지원금 외에 또 지원하는 내용들이 있잖아요.
네.
아까 앞에서도 잠깐 소개를 해주셨는데 요점 위주로 좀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앞서 박 의원님께서 한 10차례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예.
한 20여 차례 정도의 주민들과의 대화와 소통이 있었습니다. 주민 간담회, 경청회라든지 시민참여협의회, 그 끝으로 구청장과 대화에 이르기까지 무려 20회에 걸친 주민들과의 의견 수렴 과정이 있었는데요.
예.
이 과정에서 헬기부대 이전이 가장 큰 요구사항이었고요.
예.
또 피해 보상, 이 문제는 지금 용역이 시행되기 결정됐고 40억을 받기로 결정이 된 상황에서 다음 요구사항들이죠. 중학교를 신설을 해달라든지 아니면 예비군 17사단 정문을 이용하게 해달라.
예.
아니면 교통 개선 대책이라든지 주거 환경 정비 내지는 여러 가지 중복된 의견을 포함해서 무려 약 한 8천억 가량의 요구사항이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요구사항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하나 풀어나갔고요. 또 일부 단기 내지는 장기적으로 대책을 마련해서 주민들을 설득해 나가면서 이번에 허가에 이르렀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 가지 이제 요구사항들이 있는데 그중에 일단 헬기부대 이전 등 이게 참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국방부 이슈가 제일 큰데 현실 가능성도 어떻게 좀 봐야 되지 않습니까?
일신동 지역 주민들의 최대 숙원 사업이 헬기부대 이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이번에 건축 허가로, 조건부 건축 허가로 인해서 군부대 이전과 함께 헬기부대 이전에도 청신호가 켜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국방부가 이제 긍정적인 스탠스로 지금 방향을 선회를 한 상황이고요.
예.
인천시 역시 헬기부대를 이전하기 위한 타당성 검토 용역을 하기로 결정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헬기부대 이전 가능성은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또 시가 닥터헬기 계류장도 지금 옮기기로 정책적 결정을 하고 있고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구체적인 어디로 옮기겠다라고 밝히고 있지는 않지만은 닥터헬기 계류장까지 이전하기로 검토하고 있다는 점 역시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물론 타당성 검토 영역이라는 관문이 남아 있습니다. 그게 또 일정 부분 시간도 오래 걸릴 수도 있고요. 뭐 각종 변수가 있기 때문에 단언하기는 확정적으로 얘기하기는 없다 볼 수가 있겠지만은 여러 가지 뭐 여건을 비추어 볼 때 낙관적으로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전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뭐 일단 일신동 주민들 입장에서는 다행스러운 일일 수 있는데 아직 걱정은 그렇게 줄어들지는 않은 것 같은 지역 표정이에요. 예. 자, 일단 주민들 입장에서 그 부천시하고는 조금 다른 걱정이죠. 부대가 계속 직접 모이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그 걱정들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군부대가 이전할 때마다 주민들의 반발이 계속되고 있는데 지금 앞으로 남은 부대 이전 일들이 있잖아요.
네.
아, 이 사안도 좀 이야기를 해보죠.
물론 뭐 이번에 이런 뭐 결정이 났긴 했습니다만은 군부대 이전에 대해서 여전히 반대하고 반발하는 주민들이 있을 수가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계속 갈등이 지속될 수도 있는 문제점이 있고요. 선거가 남은 상황에서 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1년에 걸친 의견 수렴 과정에 있어서 다소나마 주민들의 반발이 좀 누그러뜨려질 여지 가능성도 좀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예.
무엇보다 현실적, 법적으로 지금 한계가 있는 상황에서 마냥 반대만 할 수밖에 없는, 반대만 할 수는 없는 상황인 겁니다. 특히 행정기관 입장에서는 뭔가 결론을 매듭을 져야 되는, 안 그러면 소송을 당해야 되는 불가피한 상황이 있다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여건을 고려해 볼 때 다소 양상이 달라질 수 있지는 않을까. 물론 무조건 반대만 하는 게 능사가 아닐 수 있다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헬기부대 이전은 각종 숙원사업, 부평구에서 풀어야 될 숙제가 있는 상황에서 뭐 부천시라든지 인천시와 국방부와 유기적인 협력 관계를 가져줘야 되는 점에 있어서도 마냥 반대만 할 수 없다라는 점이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오정동 군부대 이전과 각종 현안을 한꺼번에 해결하기는, 이거를 한꺼번에 이 모든 것을 풀어내기라는 연계해서 풀기는 한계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분리해서 접근하는 방식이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오정동 군부대 이전에 대한 조건부 허가는 바람직한 전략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 이런 점들을 반대하는 주민들에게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설득해 나가느냐가 관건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지방선거 이전에 뭔가 윤곽이 좀 더 뚜렷해질 일들이 있을까요?
지금 상황에서는 뭐 조건부 허가 결정이 난 상황에서는 이제는 뭐 진행되는 과정 아니겠습니까?
예.
이제 부천시와 부평구와 협의가 끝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얼마만큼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거를 앞두고 반대하는 주민들을 어떻게 같이 끌어안고 달래면서 이 문제를 풀어가느냐가 관건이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부평구 입장에서는 그동안에 많은 대화와 협의를 하지 않았느냐, 그동안에 어떤 요구사항들을 이렇게 이렇게 풀어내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요점은 좀 이해해달라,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가 이제는 인정하니까 그냥 그냥 밀고 나가겠다라고 이런 뭐 판단의 문제가 남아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정군 부대도 좀 살펴봐야 되는데 토양오염 조사 문제가 아직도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까?
지금 이제 토양오염자 정밀 조사를 하고 있는 이 면적이 한 330만 제곱미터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정밀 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 조사가 끝나게 되면은 이제 정화 사업까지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2020년 10월에 이제 조사를 착수를 하고 있고요. 2023년에 마무리를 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토양 정화 작업까지 끝나게 되면 2024년도에 이제 공사를 시작하는 걸로 부천은 이제 그렇게 추진을 하고 있죠.
예, 예. 지금 군부대 이전 계획이 이제 나와 있잖아요.
예.
개발 활용 계획이 나와 있잖아요. 뭐 차질 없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약 1년 정도 현재 늦어진 상태거든요.
예,
그래서 부천시도 부평구에서 이제 건축행위허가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한 거죠.
네,
왜 그러냐면 지금 토지값이 계속 상승 중이기 때문에 그 오정 군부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부대 양해 방식으로 하고 있거든요.
음,
그리고 주변에 이제 11만 제곱미터의 부지는 이제 환지 개발 방식으로 할 건데, 군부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서로 그 부대의 이제 그 리모델링 사업으로 전체 비용과 이자가 다 정리가 되면 그 금액만큼을 우리가 부천시가 토지를 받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토지는 부천시가 다시 구입을 해야 되는데 비용을 주고, 계속 지금 요즘 같은 경우 토지비가 상승하기 때문에 1년, 2년 넘어가게 되면은 부천에서 비용해야 될 부담이 커지는 거죠.
예,
그러면 사업 시행자도 어려워지고 모든 부분이 힘들어졌는데, 하여튼 다행히 이런 부분들이 원만히 지금 해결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부천은 그와 관련해서 사업은 계획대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일단 진행된 내용들을 위주로 좀 살펴봤고요. 좀 마지막으로 일단 지방선거 얘기를 아까 잠깐 드렸는데 이제 부천시장이나 또 부평구청장이나 입장에서 자, 이 사안을 어떻게 바라보고 관리를 해야 되는지 남은 기간에 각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천시장 입장에서는 부천시에서도 시민들이 호응을 얻을 수 있는 방법으로 마무리가 돼야 될 거고, 그래서 이제 거기 사업하는 부분들이 약 3,500세대의 아파트가 건립이 되고 여러 그 기반 시설이 되는 이제 도시개발 사업이기 때문에 이 개발이 됨으로써 너무 원도심이 군부대가 있음으로써 낙후돼 있거든요.
네, 예, 예,
거기에 개발이 되는 그런 희망적인 부분들이 제대로 이제 시민들이 보면 과정에서 진행이 된다 하면은 부천시장의 입장에서는 호재죠.
예. 일단 기대를 하는 입장이고요. 부평구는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좀 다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뭐 부천시하고, 왜냐면은 그 군부대를 옮겨서 나가는 입장하고 군부대를 받아야 되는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불편한 반대 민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부평구 입장에서는 사실 마뜩지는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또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부천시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죠. 여기를 군부대를 기피시설을 옮기고 거기에다가 개발 행위를 통해서 주민들 편의시설이라든지 뭐 가치, 도시 가치를 높이는 측면에 있어서는 부천시 입장에서는 선거를 앞두고 상당한 호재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부평구 입장은 좀 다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특히 선거를 얼마 앞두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부평구청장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주민들의 반대 이런 거를 맞닥뜨려서 조건부 허가를 해줬다 볼 수가 있거든요. 저는 뭐 상당한 나름 고민, 합리적 판단, 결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도 얘기했지만은 조금 더 끌어볼 수도 있지 않았느냐. 어차피 소송을 당하더라도 뭐 재선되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나는 주민들을 위해서 군부대 오는 걸 막았지만 소송을 통해서 어쩔 수 없이 오게 된다라는 거랑 이러이러 하니까 우리 최대한 이 정도의 실익이라도 좀 받고 어차피 될 수밖에 없는 거 잘 해봅시다. 서로 상생합시다는 취지에서 이 받아들였다는 측면에 있어서는 나름 뭐 용단을 했다 생각이 들고요. 그 과정에서 양 지자체가 모범적인 사례로 이제 평가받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일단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정군부대 이전 소식이 사실 저희 시청 지역의 아주 주요한 사안이라서 저희가 연초에 첫 아이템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슈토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한 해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